치미 이리 와봐. 이야. 뽀뽀. 군침이 이리 와봐. 군침이. 이야, 잘한다. 음. 예. 아이야, 아이야. 아이야, 아이야. 너 내려와. 치미 호출. 군침이 이리 와. 치미. 이야. 잘한다. 뽀뽀. 군침이 호출 방송. 군침이 이리 와. 이야. 이 웬일로 잘 와? 어, 잘한다. 예. 예. 아, 핸드폰 물지 말고. 겨드랑이. 야, 호출 보여줘. 군침이 이리 와. 치미. 이야. 잘한다. 뽀뽀. 내려와야지. 내려와. 아이, 그만아. 너 오지마. 너 오지마. 너 오지마.
<laughs> 이렇게 와. 치미. 아, 왜, 왜 핸드폰 보지 마. 치미 이리 와, 호출. 그럼 치미 이리 와. 야, 호출 잘한다. 뽀뽀. 너 내려가, 머리에서, 이 새끼야. 내려가, 내려가. 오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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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. 이리 와. 이야. 잘한다. 아이야. 오, 회원님 안녕하세요. 이 치미 호출 보여드릴까요? 지금 치미 호출 잘 됩니다. 그럼 치미 이리 와. 이야. 이야. 안녕하세요. 회원님 언니 안녕하세요. 겨드랑이, 건이 겨드랑이, 건이 겨드랑이 보자. 아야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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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합성 좀 할까? 광합성. 광합성 하자, 광합성. 치미 일로 와. 이야, 광합성 하자, 광합성. 광합성. 아, 새끼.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, 이 새끼야. 일로 와, 일로 와. 너 일로 와, 임마. <laughs> 일로 와, 이 새끼야. 너 도망갈 거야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어, 너 잘했다, 머리. 너 잘하다. 너 광합성 좀 하자. 너 일로 와. 광합성 좀 하자, 광합성. 자, 너도 와. 너도 와. 문 닫자.
어, 뭐 뜯는 거 하나 줄까? 아, 핸드폰 물지 말고, 씨. 뜯는 거 하나 줄게. 이거. 자, 말해라 마네요, 이게. 안 보는 척 해야 말하니, 보고 있으면 말하네. 아, 핸드폰 물지 말고, 씨. 귀 물지 말고. 아이, 아이. 이러고 있으면 말 절대 안 합니다. 멀리서 안 보는 척 해야 말하지. 야, 핸드폰 밟지 말고, 이리 와. 너 여기 올라가. 요즘에 대답도 잘 하는데 네 하는 거 가르쳐야죠. 네 해봐, 네. 너 겨드랑이 보이죠? 이게 그 약간 그 발정 나서 그런가 사람 머리 위에 엄청 좋아합니다. 얘 지금 또 머리 위에 올라와 있어가지고 사람 머리 타는 거 좋아해요. 문 떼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또 머리, 머리 탈라고 여기. 응. 머리 타러. 바로 머리 타러 오죠. 내려와. 또 머리 탈라고. 응? 아우, 핸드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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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드폰. 건이 열심히 하고 있네.
야, 이때 호출 훈련하자. 치미 이리 와. 치미 이리 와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일로 와. 그래도 말할 때 찍으면 말 진짜 많은데 이렇게 찍고 있으면 말 절대 안 합니다, 진짜. 카메라 들고 있으면 말 안 해요. 멀리서, 멀리서 찍어야 돼, 멀리서. 몰래. 잠 올 때 시끄럽고. 야, 너 말해봐. 예, 티비 소리도 하나도 안 들려요, 말한다고. 야, 말해봐, 너. 너 씨부려봐. 너 왜 이렇게 야리고 있어? 한마디도 안 하죠. 그냥 티비 틀고 이제 좀 쉬려고 하면 소리도 하나도 안 들려요. 음, 카메라 들고 있으면 직방이지. 예. 왜? 왜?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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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가. 붙어있으면 맨날 싸우고. 이 뉴기니아가 이 동료애가 없어요. 이 보면 맨날 싸우고 붙여놓으면, 이 붙여놓으면 붙여놓으면 싸우기 때문에 떨어져 나요. 아야야야 아야야야 아야야야. 아, 이거 비슷비슷한데. 이게 성질은 이 빨간 게 더 더럽죠, 아무래도. 암놈이 성질이 더 더럽습니다. 손 달라고 이 손 땡기네. 아야야야야 아야야야. 이 눈 야리는 거 보이시죠? 이 얼마나 못되게 생겼습니까? 아야, 진짜. 절로 가자.
얘들 붙여놓으면 무조건 싸워요. 멀리서 찍어야. 화질이 너무 안 좋네, 멀리서 찍으니까. 아, 군침이 또 날아왔네. 건이, 너 말해봐. 말해봐, 말 안 하니. 뉴기니아 애교도 없습니다. 진짜 앵무새는 뉴기니아 절대 키우지 마세요. 다른 종의 애교 진짜 하나도 없어요. 예쁘다고 키우면 실망합니다. 뉴기니아는 절대 비추 비추. 그나마 얘는 좀 강아지 같은데, 이 얘는 뭐 만져도 되는데, 얘는 특히 성질이 들어가지고 얘는 이거 성질 들어가. 아야야야, 그저 물라고 얘는. 올라가 올라가. 또 온다 또 온다. 물라고 또 온다. 뉴기니아 앵무새는 절대 키우지 마세요. 지구젤리 보고 키우다가는 완전히 후회합니다. 내려와 내려와. <laughs> 내려와. 아야.
아야 아야 아야. 올라와서 또 어깨에서 지금 귀 물고 있어요. 아야 아야. 약간 동물로 따지면 고양이라 보면 됩니다. 그냥 지가 최고예요. 사람 안 좋아합니다. 이 순놈은 약간 지구도 그렇고 사람 좋아해요. 얘는 사람 잘 따라해요. 암놈은 좀 복불복이긴 한데 아야야 사람 진짜 안 따라줘. 가라 가라 물지 말고 가라 가라. 얘는 뭐 굴, 굴려도 안 물어요. 막 떼굴떼굴 굴려도 안 물어요. 얘는 뭐 이렇게 해도 안 물어요. 막 이렇게 해도 안 물어요. 완전 순댕이 순댕이. 가라. 너, 너 왜? 아야 아야 왜? <laughs> 아야 아프다. <laughs> 일로 가 일로 가. 그냥 심심해서 켜봤습니다. 이 웬만 일요일 날 이렇게 낮에 심심할 때 한 번씩 켜겠습니다. 요즘 영상 촬영하는 게 없어가지고. 예, 지금 뭐 원하는 게 있어서 날라오는데, 이 원하는 게 있어서 날라오는데 이 이렇게만 이렇게 오는 건 이제 지가 원하는 게 있는 건데 지금 제가 아직 파악을 못 하고 있어요. 지금 뭐 하고 싶다는 거예요. 뭐 원래 안 오는데. <laughs> 뉴기니아 앵무새 절대 키우지 마세요. <laughs> 이, 이 순놈은 괜찮아요. 순놈은 엄청 순해요. 예쁘다고 이런 거 키우다가 후회합니다. 어, 송진성님 안녕하세요.
아, 저는 뭐 둘 다 좋긴 한데 건이가 더 좋죠 아무래도. 아예 아예 아예. 지금은 괜찮은데 군침이는 성질이 어릴 때부터 엄청 엄청 사나운 편이죠. 지금은 좀 순한데 얘가 순해요. 얘가 순놈이 있어요. 순놈. 얘는 관상조로 키워야 돼요. 구경만 하는 구경하는 새. 안녕하세요. 이 눈 보십시오. 야성의 눈. 또 왜 올라와? 아예 아예 아예. 얘, 얘는 눈치 엄청 봅니다. 혼내는 거 다 알아요. 얘는. 저 군침이는 야생조라서 그런 거 없는데 얘는 완전히 사람 손을 많이 타가지고 사람 억양으로 다 알아요. 뭐라 하는지. 이 옆에 있으니까 자꾸 치달라. 건이가 말이 많죠. 얘 하루 종일 말합니다. 놔두면. 테레비 소리, 티비 소리도 안 들려요. 절동 말 많이 해.
자리가 안 좋죠. 군침이가 공격하기 좋은 자리. 쟤들은 동료애가 없어요. 맨날 싸워요, 붙여놔. 오, 이십 분에 했네. 왜? 슬슬 종료할까요, 방송? 내려온나? 인사해라, 인사. 다음 주도 또 일요일날 심심할 때 켤게요. 인사, 인사. 너도 인사해. 주말 잘 보내세요. 나온나, 나온나. 빠이빠이.